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옛 호남대 쌍촌 캠퍼스 부지 아파트가 1순위 청약에서 광주 지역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2023 광명 평화마라톤 대회가 KTX 광명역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대구시가 골목상권 회복 지원사업 공모를 통해 5곳을 최종 대상지로 선정했습니다. 충북대학교가 첨단 분야 혁신융합대학 2차 전지 분야에 선정됐습니다. 여수시가 어르신 시내버스 무료 이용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분양가가 3.3제곱미터당 3천만 원 안팎에 달하며 고분양가 논란을 일으킨 옛 호남대 쌍촌 캠퍼스 부지 아파트가 1순위 청약에서 올해 광주 지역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일부 타입의 경우 40대 1의 경쟁률까지 보였는데요. 실제 계약까지 이뤄질 경우 지역 부동산 시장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옛 호남대 쌍촌 캠퍼스 부지에 들어서는 아파트 단지 1순위 일반 분양 청약 결과 통장 8,000개가 몰렸습니다. 특히 분양가가 9억 원 안팎인 옛 32평형 84A 타입은 39.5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다른 84제곱미터 타입과 대형 평형 일부도 1순위에서 청약 접수가 마감됐습니다. 3.3제곱미터당 분양가가 3천만 원에 이르며 벌어진 고분양가 논란이 무색한 결과입니다.
여유 자금 있으신 분들이 좀 새로운 아파트로 이전하고자 하는 그런 수요가 좀 맞아떨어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또 이제 불황이라든가 침체된 상황에서도 그래도 고급 주거나 또 고급을 찾는.
이제 관심은 계약률입니다. 올해 1분기 광주 지역 아파트들의 초기 분양률이 35%에 그친 터라 실제 분양 성패는 100% 계약 여부에 달려있다는 분석입니다. 완판될 경우 지역 부동산 시장엔 큰 변화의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3.3제곱미터당 2천만 원을 넘어선 분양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미분양 단지와 최근 분양가에 비해 상대적으로 매매가가 낮은 신축과 준신축 단지들이 다시 관심을 받는 분위기입니다.
근데 이제 84가 지금 조금 어려워서 그런데 남향층이 있다고 하면 지금 한두 개도 없어요. 한두 개나 있을까 말까거든요.
고분양가에도 입지와 고급화를 내세운 호남대 쌍촌 캠퍼스 부지 아파트가 일단 청약 흥행에 성공하면서 이제는 계약률이 지역 부동산에 미칠 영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수도권 소식입니다. 2023 광명 평화마라톤 대회가 KTX 광명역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2023 광명 평화마라톤 대회가 11일 KTX 광명역 일원에서 5,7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KTX 광명역 평화마라톤 대회에는 한반도 평화통일 시대에 KTX 광명역이 남북 평화철도의 출발역이 되길 바라는 광명시민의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하프, 10km, 5km 3개 코스로 나누어 진행됐습니다. 특히 광명 이외 지역에서 3,600여 명이 함께했으며 신설된 5km 가족과 커플 부분 참여자도 1,500명 넘게 참가해 전국적인 축제로 발돋움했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이번 대회가 남북이 평화로 가는 길을 여는 의미 있는 대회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골목상권 회복 지원 사업 공모를 통해 5곳을 최종 대상지로 선정했습니다. 대구시가 골목상권 회복 지원 사업 공모를 통해 송라로 골목, 내당 제1골목, 산격 허브로 골목, 지범골목, 파도고갯길 5곳을 최종 대상지로 선정했습니다. 대구 전통시장진흥재단과 함께 추진 중인 골목 경제권 조성사업 3차 연도인 올해는 1단계 20개소, 2단계 8개소 등을 발굴 선정해 골목상권 단계별 맞춤형 지원을 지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골목상권 회복 지원 사업은 2단계 사업 중 하나로 지난 5월 공모를 통해 신청된 13곳의 골목상권 중 전문가 심사 과정을 거쳐 최종 선정됐습니다. 최종 선정된 5곳은 최대 5천만 원 규모의 사업비를 지원받아 공동체 역량 강화 교육, 상권 통합 디자인 개발, 상권 활성화 컨설팅 등을 진행하며 향후 특화 방안도 세부 협의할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경북도 지능형 자동차 부품진흥원과 함께 정부 UAM R&D 사업 기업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국토교통부와 산업통상자원부, UAM R&D 사업을 계획하는 담당 디렉터가 직접 참석해 R&D 기획과제 추진 현황과 지역기업의 역할, 참여 방향 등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이 밖에도 UAM 기체와 동력 추진체, 항공전자 분야의 세부 개발 동향에 대한 발표와 함께 수소 관련 제품 소개, 향후 UAM 부품 적용 가능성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정부 연구기관, 수도권 대학과 지역기업이 참석한 만큼 앞으로 대구 UAM 산업 육성을 위한 정보교류와 공감대를 조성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계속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 보건소가 구강보건의 날을 기념해 구강검진 받기 캠페인을 펼칩니다.
횡성군 보건소는 6월 한 달간 횡성군 치과의사회와 협력해 국가 구강검진 미리 받고 구강건강도 챙기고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8개 치과의원에서 무료 국가 구강검진을 실시하고 있으며 6월 중 검진을 받는 국민에게는 구강위생용품 세트를 증정합니다. 또한 6월 2일에는 보건소를 찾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구강건강 홍보전을 운영해 구강검사, 개인별 구강관리 교육 등을 진행했습니다.
2023년 청년도전사업 청년취업 올인원 프로그램이 횡성군 사회복지협의회에서 개강식과 함께 본격적인 교육에 들어갔습니다.
고용노동부 주관 청년도전사업 공모사업에 선정돼 추진되는 이번 프로그램은 취업난으로 자신감을 잃은 청년들에게 개인별 심리상담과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프로그램이 끝나면 취창업 연계까지 돕는 사업입니다. 1기 25여 명의 수강생을 대상으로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공예, 스포츠 취미 등 체험 프로그램 등을 진행하며 모두 이수한 참여자에게는 최대 300만 원의 수당과 인센티브도 지원합니다. 또한 심화반 2기는 오는 6월 28일까지 25명을 모집하며 단기 프로그램인 기초반도 7월 6일까지 30명의 참가자를 모집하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경제정책과 일자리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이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그린트위드 코리아의 첫 번째 한국 공장 착공식이 청주시 오창 외국인 투자 지역 내에서 개최됐습니다.
그린트위드 코리아의 모기업인 미국 그린트위드 본사는 에너지와 반도체 산업 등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전문 밀봉 제품 분야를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그린트위드 코리아는 연간 최대 60만 개의 고무 오링을 양산해 국내 고객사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안정적으로 납품하고 해외 수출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반도체 제조 장비의 핵심 구성품인 고무 오링은 필수 밀봉 부품으로 강한 내구성을 갖췄습니다. 향후 국내 생산을 통해 고품질 오링 제조 기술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북도와 충주시, 현대모비스가 전기차용 배터리팩 제조공장 신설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투자는 현대차그룹의 국내 전기차 장기 투자 전략의 일환으로 전기차용 배터리팩의 중부권 신규 거점을 구축하는 차원에서 이뤄졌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총 5천억 원을 투자해 전기차용 배터리팩 제조 공장을 신설하고 약 400명의 신규 인력을 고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실생산 및 인력 운용은 자회사인 H그린파워가 진행할 계획입니다. 오흥섭 현대모비스 전무는 이번 공장 신설로 기업의 성과 달성은 물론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충북대학교가 첨단 분야 혁신융합대학 2차 전지 분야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지역 간 대학 간 인적 물적 자원을 공유해 첨단 분야 핵심 인재 양성 체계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충북도는 인프라의 강점과 참여 대학의 인력 양성 사업 운영 경험을 내세워 4대1의 경쟁률을 뚫고 최종 선정됐으며 이번 사업 선정으로 4년간 국비 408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산업계의 인력 수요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기업과 연구시설이 집적된 충북으로 인구가 유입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영남대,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포스코플랜텍과 경북 산학관 협력 인력 양성 및 일자리 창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기업이 필요한 성장 동력을 대학과 연계해 양성하고 지속 가능한 취업 시장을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으로는 산업체 맞춤식 인력 양성 사업 협력, 산학협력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네트워크 강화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영남대학교는 올 하반기부터 정규 교과 과정을 개설하고 지역기업 인식교육 및 기업 맞춤형 특화 캠프도 추진합니다. 경상북도는 산학관 동반성장 프로젝트 추진에 대한 예산 지원 및 신규 채용자 대상 지역 정착금 지원 등 고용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가 400여 명의 농식품 수출 종사자가 모인 가운데 2023 경북 농식품 수출 촉진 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수출 촉진 대회에서는 지난해 농식품 수출 8억 2천만 달러를 기록해 수출 담당 공무원 수출 업체를 시상하고 세계 일류 경북 농식품을 만들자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김천시는 지난해 고품질 포도 생산과 전국 포도 수출의 80%를 넘는 실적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농식품 수출 정책 평가 대상을 받았습니다. 수출 품목을 다양화하고 프리미엄 과일류 수출이 돋보인 포항시와 상주시는 최우수상, 영주시와 영천시, 경산시, 의성군, 예천군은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날 진행된 수출 상담회에서는 미국, 캐나다, 태국, 베트남 등 9개국 12개사 바이어를 초청해 도내 55개 수출업체와 1대1 상담도 진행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고품질 고부가 상품을 많이 만들어 경북 농식품이 K푸드를 선도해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시립미술관 중반기 전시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개막식에는 전시 참여 작가 등이 참석해 이번 중반기 전시를 축하하고 응원하며 그 의미를 더했는데요. 이날 제19회 장두건 미술상 시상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은 1일 2023년 중반기 전시 개막식 및 제19회 장두건 미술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제18회 장두건 미술상을 수상한 손혜경 작가를 비롯해 이번 전시 참여 작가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아울러 제19회 장두건 미술상 수상작가로 선정된 신미정 작가는 고향인 포항에서 뜻깊은 상을 수상한 것에 대한 소감을 전하고 내년 전시에 대한 포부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번 중반기 전시는 포항시립미술관 정체성 확립 및 지역 미술 발전을 위한 전시들로 구성됩니다. 용접 조각과 평생을 함께 해온 최병상 작가와 제18회 장두건 미술상을 수상한 손혜경 작가의 개인전, 또 소장품전 장두건의 풍경, 촌이 9월 10일까지 열립니다.
포항시가 지속가능한 ESG 혁신 창업 생태계 조성과 글로벌 네트워킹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ESG 전인적 세계 시민위크 2023 소식인데요. 포항시가 세계 시민도시 ESG 글로벌 혁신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ESG 전인적 세계시민위크 2023 글로벌 네트워킹 행사가 지난 4일과 5일 포항 체인지업 그라운드 등에서 개최됐습니다. 행사에서는 ESG 특강과 멘토링, ESG 창업 캠프와 콘퍼런스 등이 열렸고 글로벌 투자자 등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5일 체인지업 그라운드에서는 세계 시민 라이브 토크가 진행됐고 영일만 스타트업 데이 글로벌 네트워킹에서는 글로벌 스타트업을 이끈 리더들의 생생한 경험을 공유하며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포항시는 ESG 가치 실현을 위한 ESG 글로벌 혁신도시 건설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전라북도 소식입니다. 전북대학교가 제2차 국공립대학교 총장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전북대학교가 8일 제2차 국공립대학교 총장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의회는 전북대학교를 비롯한 전국 국공립 40개 대학 총장, 교육부 및 한국대학협의회 관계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총장단 회의에서는 초등 교원양성기관 경쟁력 확보를 위한 편입학 허용, 코러스 관리 운영비 국고 지원, 외국인 유학생 재정보증 개선 방안, 국립대학 적립금 관련 예산 과목 신설 등을 논의했습니다. 양오봉 전북대학교 총장은 지역 혁신이 주도하는 방향으로의 대학개혁은 매우 적절하고 바람직하다면서 또한 지방대학과 지역사회가 모두 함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묘수가 도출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군산시는 신흥도시숲공원 일원의 근대 역사지구, 수시탑, 월명산 전망대 등을 연결하는 신흥도시숲 야간경관 조성 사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산시는 신흥도시숲공원 일원에 근대 역사지구, 수시탑, 월명산 전망대 등을 연결하는 신흥도시숲 야간경관 조성 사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은 군산시 야간경관 계획을 활용해 정부 공모사업에 선정됐으며 신흥도시숲공원의 총 사업비 7억 6천만 원을 투입해 주야간 직접 체험을 즐길 수 있는 체험형 공간이 조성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사업을 통해 신흥도시숲공원이 재조명을 받아 군산의 체류형 관광에 기여하고 주민에게 작은 위로와 삶의 활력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목포시와 신안군이 지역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한 통합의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두 시군이 공동으로 통합 효과 분석을 위한 용역에 들어갔는데 목포 신안 통합을 넘어 7번째 무안반도 통합 추진으로 이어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무안군에서 분리된 목포와 신안, 그래서 한뿌리라 불리는 무안반도. 이들 세 개 시군의 통합 여정은 가시밭길의 연속이었습니다. 1994년 이후 90년대에만 4차례에 걸쳐 시도된 무안반도 통합 주민투표. 목포시와 신안군 주민은 압도적인 찬성표를 던졌지만 무안군 주민의 반대로 통합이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2009년 정부의 행정구역 자율통합으로 치러진 주민투표. 이번엔 무안뿐만 아니라 신안에서도 반대표가 많아 무산됐습니다. 2011년 다시 시도된 주민투표는 도청 이전 예정 지역이라는 이유로 추진 대상에서 제외돼 좌절됐습니다. 이 같은 아픔을 딛고 목포시와 신안군이 통합을 위한 첫 단추를 끼웠습니다. 두 자치단체가 공동으로 통합 효과 분석을 위한 용역에 착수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신안 국민들이 우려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 용역의 초점이 맞춰져야 통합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신안군은 거의 뭐 반대와 찬성이 비슷비슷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신안 주민들에게 좀 이해할 수 있도록 또 걱정하고 있는 부분을 해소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좀 역점을 뒀으면 좋겠습니다.
주민들이 실생활에서 통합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다양한 상생과제를 발굴해서 관광통합, 경제통합, 행정통합이 꼭 이루어져야 되겠다는.
목포 신안통합추진위원회도 두 지역 주민들의 공감대를 담아낼 용역 결과를 기대하며 통합 분위기를 조성해 나간다는 구상입니다.
공동으로 한다는 자체가 아주 중요하고 앞으로는 모든 일들이 공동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같이 노력하도록 노력하랍니다.
다가오는 여름을 맞아 아이들과 물놀이 갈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요즘 학교에서는 아이들에게 물놀이 사고 대처법을 알려주기 위해 안전교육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눈을 질끈 감고 발차기에 열중하는 아이들. 물에 빠진 상황을 가정해 숨 참는 연습을 해보지만 얼굴이 금세 물 밖으로 올라옵니다. 페트병 같은 부유물을 껴안고 떠 있어 보고 몸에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표류하는 연습도 합니다. 물에 빠졌을 때 체력 소모를 최소화하며 표류하는 법을 알려주는 생존 수영 교육 현장입니다.
바닷가에는 자주 가는데 물놀이는 별로 안 해요. 생존 수영을 해서 물놀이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막 머리까지 빠질까 봐 무서웠는데 이제는 이런 걸 배우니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잘 알겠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의무화됐는데 수영을 못하더라도 구조대가 올 때까지 물에서 버틸 수 있는 법을 익히는 게 핵심입니다.
그동안 생존 수영 교육을 대상을 확대하는 데 주안점을 두었다면 내년부터는 질적으로도 향상될 수 있도록.
물놀이 사고로 숨지는 학생은 해마다 전국적으로 10여 명 안팎. 올여름 온전한 일상회복 속에 피서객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물놀이 안전교육이 다시 강조되고 있습니다.
요즘 신안에서는 제철을 맞은 병어 위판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지난해보다 어획량이 꽤 준데다 중국으로 팔려나가는 물량도 많아져 가격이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이른 새벽 수협 위판장이 서너 경매로 활기에 넘칩니다. 좋은 값에 병어를 낙찰받으려는 중매인들의 손놀림이 쉴 새 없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그렇지만 예년보다 너무 올라버린 가격에 무거운 표정이 역력합니다. 수요가 가장 많은 병어 30마리 한 상자가 평균 60, 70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20, 30만 원 정도 올랐습니다. 지난달에는 최고 100만 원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작년 이때쯤이면 경매 가격이 한 40만 원대 이렇게 움직였는데 지금은 경매 시세가 60만 원대 움직이니까 소비자 가격은 조금 많이 비싸다고 봐야죠.
윤달 때문인지 바다 수온이 낮아 병어 어획량이 지난해에 비해 20%가량 줄어든 탓입니다.
20% 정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내수용들은 많이 됩니다. 생산량이 적기 때문에 예, 국내 소비량이 많습니다.
병어 위판가가 고공행진을 하면서 식당에서는 한 마리에 5만 원을 줘야 먹을 수 있습니다. 한때 푸짐한 반찬, 부담 없는 안주거리로 식탁에 올려졌던 서민 생선 병어. 어획량 감소에다 중국 수출 물량 증가로 이제는 큰 맘을 먹어야 맛볼 수 있는 귀한 어종이 돼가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어르신 시내버스 무료 이용 지원 사업을 2024년 1월부터 본격 시행합니다. 어르신 시내버스 무료 이용 지원은 어르신들의 이동권 보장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75세 이상 어르신에게 월 최대 20회 이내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교통복지 사업입니다. 여수시는 재정 부담과 인구 고령화 등의 추이를 살펴 점진적으로 대상 연령을 낮추는 방안도 검토할 방침입니다. 여수시가 제36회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흡연 예방과 금연 환경 조성을 위한 캠페인을 추진했습니다. 여수시 거북선 공원에서 진행된 이번 캠페인은 금연을 희망하는 시민을 대상으로 금연 상담과 금연 클리닉 등록을 안내하고 건강 홍보 물품을 배부했습니다. 또 폐활량과 스트레스를 측정하는 부스와 금연 OX 퀴즈 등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해 시민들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금연을 홍보했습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가 전문 임기제인 법무특보를 임용해 법률 보좌 기능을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지난 5월 채용 면접시험 등 채용 절차를 거쳐 법무특보에 박현석 씨를 최종 선발했습니다. 신임 박현석 법무특보의 경우 법률 분야는 물론 국정 보좌 경험까지 겸비한 전문가입니다. 제주도는 법무특보 임용으로 각종 현안 사항에 심도 있는 법률 검토를 통해 도지사가 신속한 정책 결정을 함으로써 민선 8기 핵심 공약의 속도감 있는 관리와 현안 사항 결정 등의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 시간뿐만 아니라 규칙적인 수면 일정을 유지해야 사망 위험을 대폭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수면학회와 수면연구학회는 최적의 건강을 증진하기 위해 밤에 7시간 이상 잠을 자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건강한 수면은 적절한 지속성과 양질의 규칙성이 있고 수면 장애를 동반하지 않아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